저는 미국 휴스턴에 살고 있는 씨티에스 시청자입니다. 사십여 년의 이민 생활, 어느 날부턴가 표현 못할 공허함과 허무함이 저의 삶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씨티에스 방송을 보게 되었고, 놀랍게도 저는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씨티에스로 성경 공부를 하면서 저를 위한 삶이 아닌 주님을 위해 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씨티에스 모금 방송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시간에는 울며 기도하게 하셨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일에 동참하고 싶어졌습니다. 가족들의 이름으로 씨티에스 방송 사역에 후원합니다. 다음 세대가 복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씨티에스 영상 선교사로 함께 해주세요.
월 만 원의 후원으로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영상 선교사가 되어주세요.